오늘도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시간을 보내셨나요? 혹시 눈이 뻑뻑하고 충혈된 적이 있으신가요? 눈 건강은 현대인의 중요한 고민 중 하나인데요. 지금부터 눈의 피로와 충혈의 원인, 증상, 그리고 효과적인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아요. 눈의 충혈과 피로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디지털 눈 피로, 건조한 실내 공기, 스트레스 혹은 알레르기와 같은 환경적 요인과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간이 나빠지면 소화불량이나 어깨결림, 두통, 생리불순 등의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어요. 주요 증상으로는 눈의 뻑뻑함, 이물감, 충혈, 그리고 가벼운 따가움이 있어요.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안과 전문의를 방문하는 것이 중요해요. 전문가는 각막 상태를 확인하고 건조증, 감염 혹은 알레르기 여부를 진단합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인공 눈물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에요. 건조한 눈에는 보습 효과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고 필요시 안약이나 처방된 약물을 사용하면 도움이 돼요. 눈 건강을 유지하려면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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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을 기억하세요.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거리의 물체를 이십 초 동안 바라보는 것이에요. 또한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작은 관리로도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눈이 뻑뻑하거나 충혈된다면 방치하지 말고 적절히 관리하세요. 밝고 건강한 시야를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눈 건강의 시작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해보세요. 손바닥을 삼십 초 비벼서 열이 나게 하여 눈 중심으로 원을 그리듯 눈 마사지를 오십 회 반복하세요. 건강의 시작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합니다.